정직한 양치기 소년. 새벽 안개가 걷힌 푸른 초원 위, 양들이 이슬 맺힌 풀을 한가롭게 뜯고 있었어요. 양치기 소년 루키는 턱을 괸 채 뭉게구름 떠다니는 하늘을 바라보았죠. 루키의 시선은 언덕 너머 멀리 보이는 마을에 머물렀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즐거운 웃음소리가 바람을 타고 희미하게 들려오는 것만 같았어요. 따스한 햇살이 쏟아지는 오후, 루키는 풀피리를 불다 이내 심심해졌어요. 넓은 초원에는 양들과 자기뿐이었죠. 외로움을 견디기 힘들었던 루키의 머릿속에 장난스러운 생각이 하나 떠올랐습니다. 루키는 벌떡 일어나 손을 입가에 모으고 있는 힘껏 소리쳤어요. 늑대가 나타났다. 그 외침은 메아리가 되어온 초원에 울려 퍼졌습니다. 루키의 외침에 마을 사람들이 몽둥이와 횃불을 들고 숨가쁘게 달려왔어요. 걱정 가득한 얼굴로 도착한 사람들에게 루키는 배를 잡고 웃으며 말했죠. 거짓말이에요. 늑대는 없어요. 한 할아버지가 루키에게 다가와 타일렀지만 루키는 듣는 둥 마는 둥 했어요. 며칠 뒤 루키는 또다시 심심해졌어요. 루키는 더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늑대가 나타났다. 이번엔 진짜예요. 마을 사람들은 서로의 얼굴을 쳐다보며 망설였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다시 언덕으로 달려왔습니다. 두 번째 거짓말이란 걸 알게 된 마을 사람들은 화를 내는 대신 차가운 눈빛으로 루키를 바라보았어요. 아무 말 없이 등을 돌려 마을로 돌아가는 사람들 뒤로 루키는 덩그러니 혼자 남았습니다. 싸늘한 바람만이 루키의 곁을 맴돌았죠. 그날 오후 구름이 해를 가려 초원이 어둑해졌을 때였어요. 덤불 속에서 번뜩이는 눈빛과 함께 진짜 늑대가 나타났습니다. 양들은 겁에 질려 사방으로 흩어지기 시작했어요. 늑대다. 정말 늑대가 나타났어요. 제발 도와주세요. 루키는 눈물을 흘리며 애타게 외쳤지만 마을에서는 아무도 오지 않았어요. 사람들은 또 루키의 장난이겠지 생각하며 하던 일을 계속할 뿐이었습니다. 결국 양 몇 마리를 잃은 루키는 터덜터덜 마을로 돌아왔어요. 루키는 할아버지에게 달려가 눈물을 펑펑 쏟으며 자신의 잘못을 모두 고백했습니다. 할아버지는 그런 루키를 아무 말 없이 따뜻하게 안아주었습니다. 그 후 루키는 다시는 거짓말을 하지 않았어요. 시간이 흘러 마을 사람들은 루키의 정직한 모습을 보고 다시 그를 믿기 시작했답니다. 이제 루키는 정직한 양치기 소년으로 불리며 모두의 사랑을 받는 소년이 되었습니다.